이 다섯 가지만 알면 여름 멋 다 했다. 여름엔 더워서 멋내기 포기하셨다고요? 아니죠. 오히려 여름이 진짜 멋쟁이들의 계절입니다. 오늘은 덥지 않게 과하지 않게 센스 있게 여름에 멋내는 핵심 포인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소재가 반은 먹고 들어간다. 여름엔 무조건 소재가 핵심이에요. 땀 차는 폴리에스터 대신 린넨, 시어서커, 레이온, 텐셀. 바람 잘 통하고 가볍고 구김도 자연스럽게 소화돼요. 이. 컬러는 밝고 부드럽게. 어두운 컬러는 열도 더 먹고 답답해 보이죠. 여름엔 화이트, 라이트 블루, 민트, 베이지, 크림톤처럼 톤 다운된 파스텔 계열이 가장 센스 있어 보여요. 삼. 포인트는 액세서리 한두 개면 충분. 앞서 소개한 것처럼 금, 오은 액세서리로 목걸이, 귀걸이, 링 한두 개만 깔끔하게. 그리고 볼캡, 라피아 hat, 선글라스, 얇은 시계 같은 액세서리 아이템을 과하지 않게 한두 개만 포인트로 더해보세요. 사. 향기와 피부가 완성이다. 덥고 가까이 붙게 되는 여름. 깔끔한 피부와 향기가 그 어떤 스타일보다 중요합니다. 바디 미스트나 시트러스 계열 향수로 산뜻하게. 남자도 여자도 선크림 촉촉한 body care는 기본. 오. 신발이 분위기를 바꾼다. 신발만 잘 신어도 전체 스타일링이 완성됩니다. 여름엔 무겁고 덥게 보이는 운동화보다는 슬라이드, 레더 샌들, 에스파드류 등 가볍고 발등이 드러나는 신발이 훨씬 스타일리시해요. 단 발관리 필수. 각질과 네일도 깔끔하게. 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올여름 누구보다 시원하게 자신감 있게 멋낼 수 있어요. 더운 여름 멋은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잘 꾸민 사람은 가장 시원해 보이는 사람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